엄청 커요. 저번 캠핑 이후에 오랜만에 캠핑 나왔는데 이제 봄 날씨예요. 제 옷이 좀 가벼워지지 않았나요? 제가 봄꽃 캠핑을 너무 하고 싶어서 산수유 캠핑 왔거든요. 작년 개화 시기에 맞춰가지고 제가 두 달 전에 예약을 했는데 이번에 개화 시기가 조금 늦어졌대요. 근데 다행히 만개는 아니어도 좀 펴가지고 다행히 만족이에요. 산수유 꽃하고 어울릴 것 같아서 에어텐트 가지고 왔거든요. 얼른 피팅 해볼게요. 이 에어텐트는 팩을 네 개만 박으면 돼서 너무 좋아요.
짠! 피칭 끝! 한 십 분 걸린 것 같아요. 에어텐트는 피칭이 빨리 끝나서 너무 편한 것 같아요. 날씨가 좋아서 이번 캠핑은 밖에 외부 세팅할 거거든요. 그래서 안에는 그냥 간단하게만 세팅할 거예요.
여기 텐트 고리가 앞쪽밖에 없거든요. 가운데 없고. 그래서 테무에서 사천오백 원인가 주고 샀어요. 자석. 위쪽에다가 붙여가지고 가운데다가 전구 달 거예요. 붙여서 가지고 와. 가운데 전구 달기 성공. 오늘 날씨도 좋고 하니까 밖에서 숯불갈비 해 먹을 거거든요. 일단 테이블 세팅 먼저 바꿀게요. 숯불 타는데 오래 걸리니까 일단 숯불 먼저 준비해놓고 조금 쉬었다가 먹을게요. 오늘 숯불 요리 할 거라 숯을 사야 돼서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넘버 식스틴 숯 가져왔어요. 천연 코코넛 껍질로 제작됐고 그래서 화학 첨가물이 아예 없대요. 일단 화학 첨가물이 없다고 하니까 저도 그렇고 저는 그제 강아지 두 마리가 있으니까 강아지들도 눈도 안 맵고 좋을 것 같아요. 연기와 냄새도 거의 없어가지고 실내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실외에서 쓸 거예요. 다음에 실내에서 숯불구이 해먹을 때 한번 써봐야겠어요.
그리고 아홉 시간 연소여서 제가 오늘 숯불갈비 해먹고 그 다음에 여기가 구례여서 오는 길에 화개장터에서 벚굴 사왔거든요. 그것까지 구워 먹을 건데 아홉 시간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손에도 거의 안 묻는다고 하는데 진짜 조금 묻고 거의 안 묻었어요. 조금 묻는 정도? 날씨가 벌써 더워져가지고 목 축일 겸 맥주 한 잔 먼저 먹을게요. 벌써 맥주가 땡기는 계절이 맞나봐요.
와, 근데 확실히 연기도 별로 안 나고 냄새도 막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이제 고기 올려도 될 것 같거든요. 빨리 고기 구워야겠어요. 배고파. 맥주. 음. 이거 넣고 물냉 해 먹을게, 물냉.
여기가 섬진강 근처여서 벚굴 사왔거든요. 벚굴이 다른 굴보다 더 커요. 다른 굴보다 더 크죠? 구워 먹는다고 하니까 간단하게 손질 해주셨거든요. 이거 구워 먹을게요. 산수유 막걸리. 벚굴하고 먹으면 잘 어울릴 것 같죠? 오, 핑크색이에요, 핑크색.
생각보다 그냥 막걸리 맛인데요? 음. 벚굴은 한 굴 세네 개 한 번에 먹는 느낌이에요. 음. 진짜 크죠? 엄청 커요.
기다려. 어제 화개장터에서 재첩국 같이 사왔거든요. 지금 밥 뜸들이는 동안 이거 끓일게요. 음. 약간 다슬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생각보다 많이 비리지 않고 제가 두 번째 먹는데 저는 맛있어서 집에 가서 먹으려고 몇 개 더 샀어요.
아침이라 조금 쌀쌀해가지고 역시 따뜻한 국물이 최고인 것 같아요.